안녕하세요, 아이단입니다. 2024년 3월 6일 19시가량을 기점으로 헬다이버즈2의 첫 번째 밸런스 패치가 시행되었습니다. 이번 패치를 통해 브레이커, 레일건과 같이 기존에 사랑받던 무장들이 모두 너프되었습니다. 그동안 소외받았던 주무기들과 지원무기의 버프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특히나 레일건의 경우 차저의 장갑을 뚫지 못하게 되는 매우 큰 너프를 받게 되었는데요. 본 영상에서는 레일건과 차저를 중심으로 몇 가지 실험을 통해 앞으로 레일건을 어떻게 운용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패치 세부 내용을 살펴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버그 픽스를 제외한 주요 내용만을 포함하였습니다. 행성 위험 요소가 활성화됩니다. 이제부터 임무 중 무작위적으로 유성우나 화염 토네이도 등 플레이어를 위협하는 행성 위험 요소가 등장합니다. 등장 여부는 난이도와 상관없이 등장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무장별 패치 내용입니다. 브레이커는 탄약수가 16에서 13으로 감소되었습니다. 반동이 30에서 55로 증가했습니다. 레일건의 장갑 관통력이 감소했습니다. 부위파괴 데미지가 감소했습니다. 레일건은 패치 전 안전모드 상태에서 차저의 장갑을 관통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본 패치로 인해 더 이상 안전모드 상태에서는 차저의 장갑을 관통할 수 없습니다. 차저의 약점은 여전히 관통할 수 있습니다. 안전모드를 해제한 후 풀 차징 사격을 하면 차저의 장갑을 관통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화염방사기의 초당 데미지가 50% 상승했습니다. 화염방사기는 패치 전 차저를 잡기 위해선 약 1탄창가량이 소모되었습니다. 하지만 본 패치로 인해 차저를 절반 정도의 화력으로도 제압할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레이저 캐논의 부위파괴 데미지가 증가했습니다. 장갑 관통력이 증가했습니다. 레이저 캐논의 유의미한 변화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특정 조건에서 레이저 캐논으로도 차저의 전면 장갑에 피해를 줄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방어막 생성팩의 재생 delay가 증가했습니다. 방어막 생성팩의 재생시간은 패치 전 약 7초가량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패치로 인해 재생성 delay가 약 4에서 5초가량 증가하였습니다. 380mm, 120mm 궤도 포격의 포격 시간이 증가하고 비산 범위가 감소했습니다.
패치 내용 종합평가입니다. 레일건 운용에 큰 리스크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일건은 여전히 강력한 지원 무기입니다. 레일건을 대체할 수 있는 포지션의 지원 무기가 등장하거나 충분한 연구가 진행되기 전까지는 레일건의 풀 차징 사격을 연습하는 것이 가장 안정적인 파괴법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앞으로는 고난이도에서 대규모 차량 장갑적을 상대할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이 연구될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아크 발사기와 대전차류 지원 무기가 연구될 것으로 보입니다. 화염 방사기가 유의미한 수준으로 상향되었습니다. 테르미나드 전투에서는 타이탄을 제외하고 모든 적에게 아주 효과적인 무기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무장에도 브레이커뿐 아니라 다양한 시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본 패치는 차주 목요일에 예정되어 있는 메이저 업데이트를 염두에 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패치 내역 유출본에 따르면 탑승 로봇인 exosuit나 새로운 주무기 및 지원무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비하여 레일건의 파워를 떨어뜨려 다양한 형태의 무장이 고려되도록 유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아이단이었습니다. 더욱 자세한 패치 내역의 경우 스팀 내 커뮤니티 허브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